안녕하세요, 인트마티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비자인터뷰 합격 후기를 하나 영상으로 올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저희가 그 합격하신 분과 제가 이제 직접 주고받은 카톡을 이제 화면에 같이 공유를 하면서 여러분과 함께 어, 이분께서 준비하셨던 비자, 그리고 이분께서 비자를 받을 때 어떤 점이 유리했고 혹은 뭐 어떤 점이 불리했고, 그래서 어떤 점을 중점적으로 저희가 준비를 했는지, 그래서 그게 어떻게 결과적으로 도움이 되었는지 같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여기 보시면은 이 학생분께서는 저희에게 처음 연락을 주신 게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 그러니까 대략 일 년 하고도 한 팔 개월 전에 처음 연락을 주셨어요. 그래서 뭐 안녕하세요, 제가 미국 비자 문의 좀 드리려 하는데요 라고 해서 네, 어떤 문의신가요? 제가 여쭤봤고요. 제가 사실 여러 곳에 제 비자 상태를 문의드려보니 최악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럼 과연 어떤 부분이 이분에게 있어서 비자를 받을 때 최악인지 한번 알아볼게요. 학생 비자로 미국 가려고 하는데 나이도 한국 나이로 서른한 살이고, 아, 참고로 이분은 미혼 여성이었습니다. 호주에서 삼 년 정도 지내다 왔습니다 라고 하셨어요. 그럼 우선 이분에게 있어서 비자 받기에 불리한 조건 두 가지가 있어요. 그 중에 첫 번째는 바로 이분이 한국 나이로 서른한 살, 그리고 미혼의 여성이라는 점. 서른한 살이 왜 그럼 비자 받을 때 불리할까요? 서른한 살의 나이에 뭔가 새로운 공부를 한다? 그러면 보통 그게 일반적인 케이스에서는 조금 드문 거예요. 여러분 한번 주위에서 보시면 주변에 물론 서른 살 넘어서도 학교를 다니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지만 그렇게 이게 일반적인 상황은 아니죠. 역시 미국에서도 마찬가지고 영사도 그러한 시각으로 봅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제 좀 나이가 있으신 분들이 비자 인터뷰를 보러 가시면, 특히나 에프원 비자를 통해서 어떤 공부를 목적으로 하신다면 영사에게 왜 이 공부가 필요한지에 대해서 본인이 정말 누가 들어도 음 그래, 이 사람한테는 이 공부가 필요하겠네 라는 확신을 줄 만큼 본인의 답변을 확실히 준비해서 가셔야 돼요. 자, 그리고 또 두 번째 이분의 비자 받을 때 불리한 점은요, 이분이 호주에서 삼 년 정도 지내다 왔다는 사실이었어요. 자, 호주도 여러분 뭐 아시다시피 영어권 나라입니다. 그 영어권 나라에서 삼 년을 지냈어요. 그러면 영어가 어느 정도는 가능하겠죠. 근데 그런 상황에서 내가 만약에 미국에 있는 어학원에서 에프원 비자를 받아서 영어 공부를 하고 싶어요 라고 한다면 영사는 아니 이미 영어권 나라에서 삼 년을 살았는데도 영어가 안 되는데 미국 가서 영어 배운다고 영어가 되겠어? 라고 이렇게 또 시비를 겁니다. 그래서 우선 이분에게는 나이와 미혼이라는 상태, 그리고 어, 호주에서 삼 년 정도 지냈다는 게 에프원 비자로 어학과정을 공부하는 거에 있어서는 상당히 불리한 요건이었어요. 그럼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자, 그럼 호주에서 뭐 하다 오셨나요? 라는 질문에 처음에 공부하러 갔다가 집에서 처음에만 도와주다가 나중에 도저히 못 해주겠다 해서 나중엔 비즈니스 학교로 옮겨서 비자 유지만 하는 식으로 하다가 들어왔다고 하셨어요. 그 학교가 뭔지, 다시 말해 그 비즈니스 학교라는 게 뭐 이 년제 대학인지 혹은 사 년제 대학인지 혹은 뭐 이런 학위를 주는 게 아니고요. 이런 certificate, 수료증을 주는 기관인지도 미리 알아볼 게 중요해서 이제 한번 그 학교 이름과 실제 입학 상태였던 기간이 어찌된지 여쭤봤고요. 입학은 이 년 정도 어, 되어 있고요. 땡땡땡 비즈니스 칼리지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overstay 기간이 있대요. 호주에서도 어, 그러니까 이게 불법 체류 같은 개념이죠. 비자가 끝났는데 비자가 만료되면은 들어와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이분께서는 뭐 그 기간이 어느 정도인지 모르겠지만 어, 약간 overstay에 이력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연도 삼월에 들어왔다. 그 말은 이천십구 년 삼월에 들어왔다는 얘기고요. 그래서 저희한테 연락 주신 게 이천십구 년 오월 말이기 때문에 그럼 대략 삼 개월 정도의 공백이 이분에겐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분이 이 유학원 저 유학원에서 막 다 거절당하고 이제 저희한테 연락을 주셨는데 오히려 요 방향대로만 준비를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 싶었어요. 그리고 제가 생각했던 방향은 어쨌든 이분이 호주에서 비즈니스 관련된 공부를 하신 이력이 있고 거기서 또 어떠한 학위를 받은 게 아니기 때문에 그러면은 미국에서 경영 공부를 위해서 내가 가고 싶다. 그러니까 비자를 주세요 라고 하면 물론 질문은 빡세겠지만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어요. 뭐 그렇게 실제로 성공시켰던 사례들도 저한테는 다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뭐 자신이 있었습니다. 근데 갑자기 이분이 이러더라고요. 선생님, 이거 하시는 거 페이 얼마 드려야 되는 건가요? 그래서 저는 이게 비용 따로 없습니다라고 했습니다. 상담 비용은요. 물론 방문을 하시면 그때는 예약금이 어느 정도 붙어요. 워낙 노쇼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요. 근데 이제 이분께서 이제 저한테 전화 오시기 전에 이런저런 유학원들에서 이제 상담을 받았는데 뭐 저는 어려운 사례라면서 총 삼백을 불렀대요. 여기서 삼백은 삼백만 원입니다. 삼백만 원입니다. 삼백만 원입니다. 에프원 비자 신청하는데 삼백만 원은 솔직히 미친 짓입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 절박하니까 이걸 주고라도 해야 하나 싶었대요. 실제로 어 그리고 거기서 실패하신 분들이 제게 오셔서 저한테 그 이전 유학원에서 어떤 서비스를 받았고 그들이 뭘 해줬는지를 제가 들어보면 진짜 솔직히 개인적으로 저도 화가 나요. 아니 도대체 그 돈을 받아놓고 도대체 해준 게 이거밖에 없으면 도대체 걔네들은 왜 어떤 유학원의 기능을 한 건지 솔직히 저는 이해가 안 가는 부분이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아저씨분이 계속 사례비부터 계속 말씀하시고 라고 해서 제가 그분이 누군지 대충 알 것 같아서 혹시 땡땡땡이요? 이러니까 헐, 점쟁이시네.
그리고 또 이 영상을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 어, 유학원을 선택해야겠다 싶으신 분들이 계시면 정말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요. 어떤 유학원이나 저도 마찬가지고요. 성공 사례를 갖고 광고를 하지 실패 사례를 솔직하게 다 오픈하진 않아요. 저희한테 하시는 분들 중에도 여전히 실패하시는 분들은 계십니다. 존재해요. 근데 다른 유학원에서 마치 자기네 유학원에서 한 사람은 실패한 사람이 없어 라고 한다면 그건 백 퍼센트 거짓말입니다. 그걸 제가 어떻게 아냐고요? 그런 그런 유학원에서 실패하신 분들이 저한테 오거든요. 그럼 저는 그 분들께서 어떤 유학원을 통해서 처음에 비자 거절을 받았는지를 다 알고 있어요. 근데 그런 유학원들이 뻔뻔하게 광고에서는 어 성공률 구십구 퍼센트 혹은 뭐 백 퍼센트 이러는데, 그래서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정말 좋은 유학원을 여러분이 선택하고 싶으시면은, 어, 직접 방문해서 그 유학원에서 실제 성공시킨 사례들, 그러면 그 성공했던 학생들과 직접 카톡으로 컨택하잖아요, 요즘. 그죠? 뭐, 어, 저희는 카톡 안 해요? 그럼 그냥 그런 유학원 나오시면 돼요. 카톡 같은 거를 이제 보통 보여주면서 자, 이 기록이 진짜입니다 라고 보여주는 유학원들, 전 참고로 다 그렇게 해드리고 있어요. 물론 개인정보상 자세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실제로 그분과의 주고받았던 카톡 내용 어느 정도를 보여드리고 제가 하는 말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라는 것을 증명을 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유학원 선택할 때 꼭 그런 과정을 거치고, 만약에 그건 뭐 개인 프라이버시 때문에 안 됩니다. 저희 유학원 후기 보세요. 그 유학원 후기가 직접 그 학생이 작성한 건지 그 원장이 지가 마치 리얼하게 실제 받은 것처럼 쓴 건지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실제로 카톡으로 주고받은 것을 후기로 올린 유학원을 꼭 선택하시기 바래요. 예, 그래갖고 이모님께서 학교를 알아보신다고 해서 뭐 그쪽에서 알아보고 말씀드려도 되나요? 라고 해서 예, 그것도 좋습니다 라고 했어요. 아직까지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에 대합니다. 자, 근데 이제 며칠 있다가 그 학생분의 이모님과 통화를 했어요. 이모님께서 저랑 통화를 원하신다고 해서 통화를 했고, 이제 여러 가지 이제 이런 이런 방향으로 해서 저희가 이제 비자 준비를 할 겁니다 설명을 드렸는데, 그 후원을 해주겠다던 이모님께서 어, 사정상 십일월 이후, 그러니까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후에 가는 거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저한테 그러시더라고요. 그럼 자 보세요. 이분께서는 이천십구 년 삼월 달에 한국에 왔어요. 근데 이분의 이제 학비를 지원해 줄 이모님께서는 이천십구 년 십일월쯤에 들어와라. 그 말은 이분에게는 그러면은 어쩔 수 없이 팔 개월 혹은 구 개월에 공백이 생기는 거죠. 비자인터뷰 준비할 때, 어, 공백이 길면 길수록 한국에서 그만큼 기반이 약하다는 증거이기 때문에 그때는 비자 받을 확률이 점점점 낮아져요. 그럼 이제 이 공백 기간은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되니까 제가, 어, 뭐 작은 회사 같은 데 취직하시거나 뭐 본인의 이름만이라도 직원으로 등록해 놓을 수 있는 회사가 있으면 그렇게 해서 좀 공백을 줄여주세요라고 했어요. 그렇게 해서 저희의 대화가 이천십구 년 유월 오일 날 끝이 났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거예요. 이천이십 년 삼월 십구일부터 코로나 사태로 인해서 미국 대사관, 주한 미국 대사관이 서비스를 잠정 중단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드디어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 저한테 처음 연락 주신 게 이천십구 년 오월 이십칠일이니까 와, 무려 일 년 오 개월 만에 합격을 했습니다. 자, 그럼 과연 이분께서는 어떤 질문을 받고 합격하셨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뭐 그날 갔을 때 그 미국 대사관에 계셨던 영사분들은 뭐 이제 남자 중년 한국인의 왼쪽에 영사분이 계셨고, 약간 젊은 삼십 대 혹은 사십 대 멕시코계 남자분인데 등치가 커요. 이분이 좀 퉁퉁합니다. 질문 엄청 많이 해요. 뭐 어떤 분은 이분이 멕시코다, 또 어떤 분들은 이분이 인도계다라고 하는데 뭐 어쨌든 피부가 약간 좀 까무잡잡하신 남자 영사분이고요. 오른쪽에 여성 백인분. 자, 그래서 질문들을 보면 너 가는 목적이 뭐니? 그래서 저희가 준비한 답변을 얘기했고, 그 다음에 어디 학교 가니? 그래서 음, 이 학교 크네 이렇게 얘기를 했고요. 그럼 그 학교가 다른 학교보다 좋은 점이 뭐니? 다시 말해서 이 학교를 선택한 이유가 뭐야? 라고 이제 가끔 영사들이 물어봐요. 보다 좀 학교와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무언가를 찾아서 그걸 토대로 이 학교를 선택한 이유를 답변을 만들어 드렸고, 그 답변을 갖고 우리가 같이 비자인터뷰 수업을 했어요. 그래서 그 대답을 했고요. 근데 갑자기 조금 평소와 다른 질문이 그 학교의 학비가 얼마인지 알아? 라고 물어봐요. 근데 보통 학비는 여러분들이 받으시는 아이 트웬티에 보면 나와 있거든요. 다행히 그분께서는 그걸 기억하셔서 대답을 하셨고요. 그럼 가서 들을 과목이 뭐야? 무슨 과목 들을 거야? 그래서 영어 공부가 주 목적이 아니었어요. 이분은. 원래는 더 빨리 가려고 했다가 이모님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이후에 들어와라 라고 해갖고 공백이 생겨서 제가 아무 회사나 좀 취직하세요 라고 했, 했더니 이분께서 아는 지인분이 있는 이제 건축회사에 취업을 해갖고 건축 쪽 직원으로 등재가 돼 있었어요. 실제로 근무한 건 아니고요. 그래서 솔직히 저희도 이제 그걸 과정을 바꿨거든요. 원래는 호주에서 비즈니스를 했기 때문에 그럼 미국에서 비즈니스 쪽으로 하려고 했다가 최근 이력이 건축회사에서 일을 한 거니까 그러면은 건축과 관련된 공부를 하러 간다라고 하는 게 조금 더 영사 입장에서도 타당하게 받아들여 줄 것 같아서 건축 쪽으로 했는데 이제 문제는 그거예요. 조건부 입학이었어요. 여기서 말하는 조건부 입학은 그 대학에 그 입학할 모든 자격이 다 되는데 영어 점수만 없을 때는 그럼 영어 점수만 네가 충족해서 오면 우리가 너를 받아줄게 정규 과정으로 라고 하는 내용의 편지를 apply한 학교에서 받고, 그 다음에 그 조건부 편지에 명시된 어학 과정에서 아이 트웬티라는 입학허가서를 다시 받아서 두 개를 같이 갖고 가요. 근데 영사한테 맨 처음에 비자 인터뷰에서 제출하는 것은 자신의 여권과 그 아이 트웬티예요. 그럼 영사 입장에서는 아이 트웬티만 보면은 영어 배운다고 써 있으니까 영어가 왜 필요합니까? 라고 묻겠죠. 혹은 저는 이제 건축하러 갑니다 라고 하니까 근데 왜 여기 영어로 써 있어? 이런 시비를 걸어요. 그래서 영어 공부하러 갈 건지도 물어보더라고요 라고 여기 나와 있습니다. 그죠? 그렇지만 역시 뭐 예상했던 범주 내에 있었고 다 답변을 준비했고, 그 다음에 또 재차 물었던 질문을 다시 물었다고 하네요. 가서 뭐 할 건지, 또 거기다가 그럼 몇 년 있는지, 그리고 누가 서포트 해주냐, 재정보증인이 누굽니까? 그래갖고 아버지가 해주냐고 물어보더니 이제 그러면은 아버지 직업까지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보통 이제 비자 인터뷰에서 Who's your financial sponsor? 누가 당신의 비자 재정 보증인입니까? 했을 때 아버지라고 my father 혹은 뭐 my father will support me 이런 식의 답변은 좋지 않아요. 그럼 이걸 서류로 증명하면 되지 않을까? 라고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고 어떤 유학원들은 정말로 이 서류 준비에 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는 곳들이 있어요. 자, 근데 중요한 거는요, 서류는 기본이에요. 그것이 어떤 엄청난 비자 합격 가능성을 확 올려주는 게 아니고요. 그건 무조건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될 거예요. 자, 계속 볼게요. 여기 보시면은 서류 주니까 됐다고 하셨어요. 자, 보셨나요? 서류를 아무리 준비해서 가도 영사가 보지 않으면 그 서류는 무용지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류 준비에만 올인하지 마시고요. 서류는 기본적으로 준비해야 할 필수 준비물이라고 생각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또 이분이 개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개명한 거에 대해서도 영사들이 많이 민감해서 물어봅니다. 왜 민감하냐면은, 그럼 개명을 했다는 것은 개명 전 이름으로 여권을 발급받고 혹시 그전에도 미국을 방문한 이력이 있는 분이 개명을 하고 나서 또 미국을 방문했다면 이전 개명 전에 미국 방문은 겉으로 안 드러날 수도 있죠. 그러면 이제 영사들은 그 개명한 거에 있어서 상당히 민감하고 솔직히 영사들이 찾아보려면 다 찾을 수 있어요. 개명 전 이름으로 갔는지 안 갔는지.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도 확실히 준비를 했고, 이제 그래서 개명을 왜 했고 뭐 언제 했고 이런 질문 다 했고 그걸 대답을 쫙 했어요. 그러니까 비자 삼 일 뒤에 받는다는 식으로 택배 간다고 뭐 잘 들은 건지 모르겠어서 안 믿겨서 비자 받은 거 맞냐니까 맞다고 하셨어요. 예. 그리고 이제 뭐 선생님 정말 해주신 거 다 나와서 너무 놀랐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비자 인터뷰를 이제 준비하는 유학원에서 이런 학생이 비자 인터뷰에서 어떤 질문들을 받을지를 예상하는 건 기본 중에 기본이라고 생각해요. 그냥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그 예문 같은 거를 그냥 전달해주는 유학원 말고요. 정말 사람 한 명 한 명마다, 신청자 한 명 한 명마다 스토리가 다르듯이 비자 인터뷰에서 받을 질문들도 달라요. 그럼 그거에 우선 질문이 뭐가 나올지, 그 영사가 어떤 부분을 공격할지를 우선 먼저 파악을 하고 그거에 어떤 식으로 답을 할지를 시나리오를 잘 짜고 그걸 또 연습을 엄청 해야 돼요. 혼자 집에서 주구장창 외우잖아요. 비자 인터뷰 갔다가 영사가 내가 예상하지 못한 방향으로 그 질문을 하면은 이 질문에 이 답이 맞나? 거기서 멘붕이 오고 머리가 하얘져서 아무 말도 못하고 탈락하고 오시는 분들도 상당히 많이 계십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이제 아, 미국 가본 적 있니도 물어봤다고 해서 뭐 고생 많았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하고 비자 나오면 사진 한 장 찍어서 보내주세요. 저희 후기 올려야 돼요. 근데 또 고맙게도 이분이 선물을 주셨어요. 뭐 로션이네요. 광고 아닙니다. 예, 뭐 더 좋은 거 쓰실 거 아는데라고 했는데 저는 바디로션을 얼굴에도 바르고 다니는 사람이라서 이런 선물이 너무 감사하고 고마웠고요. 자, 그래서 비자 나오면 보내드리겠습니다 라고 했고, 예, 바로 다음 날이죠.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사일 토요일. 자, 금요일날 인터뷰가 합격을 하시면요, 보통 그 다음 날인 토요일날 비자 받는 경우가 종종 생겨요. 특히 서울에 거주하시는 분들은. 자, 이분께서도 이렇게 비자를 보내주셨고요. 예, 마지막으로 그러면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분은 천구백팔십구 년생, 저한테 처음 연락 주셨던 이천십구 년에는 서른한 살, 그리고 지금은 서른세 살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비자인터뷰 바-, 보고 발급받은 날짜가 이천이십 년 시월 이십삼일. 그러니까 이분께서는 비자 인터뷰를 볼 당시의 나이는 서른두 살이었고요. 그죠? 이런 식으로 해서 오늘 이제 삼십 대 초반 미혼 여성분이 어떤 식으로 저희와 비자 인터뷰를 준비했고 어떤 질문을 받고 합격했는지 한번 알아봤고요. 계속 이런 식으로 후기를 영상으로 찍고 편집해서 올리는 작업을 그냥 하려고 해요. 원래 이 채널 버렸었는데 어제 그냥 몇 달 만에 들어가 보니 구독자가 한 명이 늘었더라고요. 그건 말 그대로 찐 구독자이기 때문에 그 숫자를 보고 그냥 누가 보든 안 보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는 조금 더 정리된 말투와 톤을 갖고 다시 한번 후기를 갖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